다윗이 피와 살로 이루어진 실존 인물이며 그의 중요성을 입증하는 가장 확실한 물증이 발견됩니다. 적국의 왕이 다윗의 후손을 상대로 거둔 승리를 기록한 비석, 텔단 스텔라가 바로 그것입니다.
The Tel Dan Stela is a monumental stone inscription incised with letters. It is written in Aramaic, put up by an Aramaic king who claims that he has conquered 70 cities. And he is setting up this particular stela to commemorate this occasion.
그가 주장하는 정복지 중의 하나는 성서 고고학자들을 충격에 빠뜨립니다.
The six letters say Bet David. There's the Bet and the Yud, the Taf, the Dalet, the Vav, and then again the Dalet, Bet David.
벳 다비드란 이 말을 해석하면 다윗의 집이란 뜻입니다. 성서 이외 자료에서 다윗의 집은 물론 다윗이란 이름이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다윗의 존재를 입증할 증거를 찾아 나섰던 사람들에게 이 여섯 글자는 대발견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이 단순한 부족의 지도자가 아니었다는 것은 분명했고 그가 세운 왕국은 그의 사후에도 오랫동안 존재했습니다.
The discovery of the Tel Dan Stele in 1993 and 1994 was probably the single most important discovery related to David that's ever been found, because it's the first mention of David or the House of David outside the Bible that we've got. It shows that David or a House of David did exist.
따라서 다윗은 성서에 나온 대로 백성들을 이끌고 전투에서 승리하며 거대한 왕국을 세운 위대한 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적국의 왕조차 그의 후손들에게 관심을 보일 정도로 말이죠.
최소주의 학파에서 다윗왕이 실존 인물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가운데 다윗왕을 믿는 사람들은 고고학적인 증거가 나와주기만을 기원했습니다. 이들의 간절한 바람은 1993년 뜻밖에도 테렐 콰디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미 100여 년 전에 에드워드 로빈슨이 성서에 나오는 단 지역이라고 정확하게 지목했던 곳이었죠. 이스라엘의 북단에 위치한 이곳은 가장 오랫동안 발굴 작업이 계속되어 온 곳입니다.
91살의 고고학자 아브라함 비라는 1966년부터 이곳에 매달려왔습니다. 그리고 27년 만에 드디어 놀라운 유적을 찾아내는 개가를 올렸습니다.
동료가 저한테 소리쳤습니다. 비문을 발견했어. 비문이라니, 어디 보자고 했죠. 둘이 앉아서 봤더니 정말 현무암으로 된 석판이었어요. 그 현무암 위에 고대 히브리어 또는 아랍어 글자가 새겨져 있더군요. 몇몇 글자가 아주 또렷하게 보였습니다. 멜러, 왕을 의미하며 이스라엘, 즉 이스라엘의 왕, 그 다음 베스 다비드는 다윗 왕조. 그때의 감격은 정말 대단했죠.
연구 결과 비라는 이 석판이 일종의 성전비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비문은 어느 이름 모를 아람 왕이 다윗 왕조의 한 왕을 이겼다는 걸 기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비문의 연대는 서체나 지질학적으로 볼 때 기원전 900년경으로 추정됐죠.
다윗 왕 사후 150년 뒤에 새겨진 이 비문이야말로 성서를 제외하고 그의 존재를 확인해주는 첫 번째 역사적 기록이었습니다.